안녕하세요. 저는 237 서밋스쿨 서밋반 박준성 렘넌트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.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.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돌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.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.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을 들으셨을지라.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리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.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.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. 랍사게가 돌아왔다가 앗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 함을 듣고 립나로 가서 앗수르 왕을 만나니 왕이 거기서 립나와 싸우는 중이더라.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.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아니.
И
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?
заклятие.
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섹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?
И ты, Иудей, боги народов, которых не заметил сын наследие, Ассиром Авраам цара, и рече сынов Егин, 40 Исаия, Если Ахав, также города Сефарваима, Гена и Ива, и сделал Езекия и Иосифа Бог и пошел в дом Господень.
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하니라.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지극히 우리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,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.
И развернул его Езекия перед лицем Господним. И молился Езекия пред лицем Господня и говорил: Господи Боже Израиля, я Тебе превеликий, Ты один Бог, Ты также милости, которые в небе и земле.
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. 여호와여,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.
Преклони, Господи, ухо Твое и услышь, Господь,
여호와여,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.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.
Господи, очи Твоя, и воззри на Сеннахирима, который
여호와여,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.
а Ты, Господи, и правда о Господе, Езекия разорил народы и землю и показали его волной. Но это не боги, а наследие рук дерево и камень.
우리 하나님 여호와여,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.
Потому и стихи, и ныне, Господи, Боже наш, спаси нас и спаси его, ибо знаю всегда твоему.
그리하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리라 하니라.